하나라도 이 시대에 하나님 만나게 할 것이다. 내가 진짜로 하나님께 속한, 속한 사람이 없다고 몰라도 노아 때는 없었어요. 여덟 식구밖에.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방주를 짓는다. 그렇게 오라 했는데 한 사람도 안 왔어. 그 사람이 그 잘못 지어서 안 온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라 했어요. 그런데 아, 사람이 안 왔어. 그 집 식구 여덟 식구만 구원받았어요. 나를 지금 거기다가 비유시킨 게 아니라 혹시라도 만약에 지금 이 시대에 없다면 안 오는 거예요. 와도 진짜가 와야 돼. 그죠? 진짜 구원받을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 아들, 딸이 와야 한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씨를 얘기해요. 씨. 씨가 예수인데 예수 하나밖에 없어요. 씨가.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하나님께서 씨를 씨를 이 땅에 보낸 거예요. 그 씨가 썩어야 썩어서 하나님께 죽어서 죽어야만 죽었다는 것이 썩었다 소리요. 성경에. 그러면 씨, 한, 한 알의 씨가 밀알이 썩어야 씨가 죽어야 그죠? 썩어야 많은 씨를 보잖아요. 그래서 성경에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참 하나님이 왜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 이 땅에 보내서 상함을 받게 했대요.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어 죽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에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근데 왜 그렇게 했느냐? 자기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씨를 세상에 그 씨를 보게 하려고. 하, 저는 이 비밀이 여기 엄청 큰 비밀이라서. 왜 하나밖에 없는 하늘에서 자기가 난 아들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를 왜 이 세상 악한 세상에다가 보냈냐 이 말이야. 보내서 그를 상함을 받게 했느냐 이 말이야. 질고를 당하게 했냐 이 말이야. 왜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이르게 했느냐 이 말이야. 이것이 비밀이라 이 말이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정말로 자비로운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왜 자기 아들을 그렇게 죽여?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라는 몸을 몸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나타내겠다 이 말이야. 그 원래 하늘에 있는 그 아들은 죽을 수가 없어. 그 생명은 죽을 수, 하나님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아들을 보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아들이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자, 하늘에서 있던 하나님 아들을 이 땅에 여자의 뱃속에 잉태해서 인간의 모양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했는데 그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예수가. 이해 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양으로 왜 보냈냐? 인간을 사랑해서 구원하려고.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려고. 하나님의 씨를 만들려고. 자, 이게 엄청난, 하나님이 자기 씨가 하나인데 이놈을 하나 세상에 딱 던져놨어요. 그 씨가 썩었어. 그러니까 씨가 나오는, 거기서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썩어버린 게 많은 씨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저 밭에다가 무슨 씨를 하나 딱 콩씨를 하나 뿌려서 콩이 하나가 하나가 났어요. 나무가. 그럼 그 나무에서 열매가 열 개 나오면 열 매 얻는 거예요. 그죠? 백 개 나오면 백 개 맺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그, 그 나무는 붙기만 하면 열매를 맺게 돼 있어. 그 나무에 붙기만 하면 누구든지 열매를 맺게 돼요. 거기다가 접붙이기만 해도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방인들은 저 원가지를 자르고 다 자른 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 이방, 유대인들을 잘랐어요. 비웁니다. 사실은 버렸죠. 그 버렸다는 말을 잘랐다고 해요. 자르고 거기다가 이방인들의 이 이방인 포도나무를 갖다 접붙였어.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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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 그 접붙였으면 그 열매를 맺어야 하거든. 그 열매를 누구 닮아야 돼요? 예수 닮아야 돼요. 생명나무에서는 생명과가 나옵니다. 우리가 생명과가 돼야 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생명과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언제 생명과가 되냐? 이 땅에서 영적으로는 생명과가 되는 거예요. 아직 몸은 아직 안 됐어. 그러나 이 몸이 죽은 뒤에는 생명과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과예요. 영생에 이르는 생명과. 성경에서 그것을 우리 주님은 비유로 생명과라고 그런다. 과일이라고 그래요. 창세기 때 감추는 생명과 나무, 나무 그 거기에 열매가 있었다. 그 말입니다. 우린, 우리가 사실은 생명나무입니다. 이 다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나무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이, 이것이 아직, 아직은 이것이, 이건 아니야. 그렇죠? 그러나 이것이 죽어서 그 다음에 부활하면 그때는 하나님의 생명나무예요. 아들이라는 말이에요. 아들이 생명나무예요. 하나님이 생명나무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가지, 가지, 가지가 돼서 붙기만 하면 열매를 맺게 돼 있다. 오늘 열매를 잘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교인 만들어라, 돈 많이 갖다 뭐 그 열매 맺는 거, 그 개소리 하는 거예요. 그 싸가지 없는 놈들이. 미친놈. 그럼 우리는 열매 못 맺게? 어떤 열매? 예수 닮는 열매를 맺는다. 예수를 닮으면 영생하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이 그, 그 과일을 따요. 예수 닮은 과일만 다 그것을 익은 과일이라고 그래요. 익은 열매라고 그래요. 예? 그것을 놓고 부활의 첫 열매라고 그래요. 우리는 부활의 열매입니다. 아직은 육신은 부활이 안 됐지만 우리는 틀림없이 주님 오시면 부활의 열매가 틀림없이 하나님께 드려질 것을 저는 믿기 때문에 지금도 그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 지금 얻었다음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 안에는 보증서가 있기 때문에 영생이 있다. 너희 안에 영생이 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는 자는 영생이 있고 있어요. 이 속에도 있고 보증서를 받았기 때문에 또 실제 이 다음에 주님 오시면 그때 틀림없이 그 영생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게끔 돼 있어. 누가 말하게도 믿어야 돼. 어떤 사람이 별소리해도 믿어야 돼. 믿음은 믿음은 실상입니다. 참말로 믿으면 생명까지라도 바쳐 믿으면 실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는다면서 무슨 이러면 에이 내가 그걸 믿겠어. 그냥 믿는다 했지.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 생명이, 생명력이 있고 생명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성경에서 성령을 받으면 예? 능, 권능을 받는다. 능력을 받는다. 권능이 능력이잖아요. 자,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하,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는다. 그냥 성령 받는다고 지금 권능까지 권능이 나온다고 권능이 나온다는 거예요. 나에게서 나오는 게 내 속에 있는 성령을 통해서 그 권능의 힘으로 내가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가서 그냥 증인이 되는 거예요. 세상이 엊그저께만 해도 마귀의 증인이 돼갖고 천은 짓거리마다 못된 일만 하던 놈이 예수 만나더니 확 변해, 일단 변했어. 속사람은 변해가지고 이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됐다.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이 됐다. 이게 놀라운 사건입니다. 근데 이거 힘으로 됩니까? 서울대학교 나온 것도 됩니까? 연세대학교 나온 것도 됩니까? 신학교 나왔다고 됩니까? 그렇다면 바울도 베드로도 잘못된 거예요. 신학교 나와요. 그때 신학교 보내야지. 믿을 때 성령 받았냐 소리도 찢어버려야 돼. 그죠? 신학대학교 나와야 할 것 같아. 믿을 때 성령 받는 것은 무식해도 아무것도 몰라도 한글도 쓸 줄 몰라도 믿어지면, 그 복된 소리를 믿어지면, 좋은 소식을 믿어지면, 그 평안의 복음을 들어보면, 평강의 복음을 들어보면, 영생의 복음을 들어보면, 구원의 복음을 들어보면, 평안의 복음을 들어보면 믿어져. 똑같은 얘기예요. 믿어지는 믿음이 있을 때 그것을 선물이라고 해요. 이 믿음은 내게서 난 게 아닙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 자신의 우리에게서 나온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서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의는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어떤 의가 있느냐면 율법의 의가 있는 거예요. 보이는 거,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면은 도둑질하지 마, 도둑질 않고, 응? 그러면 강요하지 않고 하면은 아주 의인이에요. 그 사람 의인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의인은 아니에요. 세상 의인. 마귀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마귀는 또 그것도 안 해. 안 해. 오늘날 대한민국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켜도 대한민국은 율법을 안 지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율법 안 지켜. 절대 안 지켜. 못된 짓 다 해. 그러면 그때 당시 유태인들 같으면 다 맞아 죽을 사람들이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다가 대한민국 교회의 종교에 율법이 들어왔는지 저는 참 하나님께 감사하죠. 왜? 사탄이가 탈을 쓰고 와서 율법으로 많은 사람들을 지금 가둬놓고 있다. 죽이고 있다. 율법은 죽이는 것이라 분명히 되어 있는데 영은 살리는 것이요 의문은 죽이는 것이다. 돌비에 새긴 의문, 이, 이 돌비, 이 십계명, 이것은 죽이는 것이다. 그걸 몰라. 유태인들이 그걸 몰랐어요. 그냥 율법 받아서 교만해갖고 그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남, 남들 앞에서는 지키라고 한다. 그게 유대인 지도자들이었어요. 오늘날 대한민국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는, 자기는 손가락 하나 까딱 놓고 목사들이 교인들 보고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놓고 걷어먹기만 한 거예요. 바울은 손으로 일해서 먹고 살았다는데 왜 돈을 받아 처먹냐 이 말이야. 왜 이상한 얘기야? 성경에 그러면 바울이 손으로 일했다는 말 찢어버려야지. 찢어버려야 너희들이 돈 안 받아 처먹을 거 아니야 이 말이야. 이런 말은 앞으로 이 내, 이 내, 내가 하는, 나를 통해서 하는 말씀이 성경에 있으면 이것이 나가서 외친다고요. 아마 전 이것이, 이게 이제 이것이 막 퍼져지면, 아, 어, 귀 있는 자는 들을 거란 말이에요.
성경을 우린 빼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확실하게 전해서 정말로 듣는 사람들이 야 맞아. 왜 목자가 돈을 받아 처먹였는데 어찌 돈을 받아서 안 먹었을까? 한번 생각해야 돼. 돈 달라고 하는 목사가 좋아, 돈 안 달라는 <laughs> 목사가 좋아. 성경에 바울사는 돈 달라고 안 했어. 막 다니면서 돈 걷어먹는 들 막 혼냈어. 오늘날은 목 지금 여기 여기 가도 지금 막 돈이요. 전부. 이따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시끌시끌하잖아 지금. 조, 지들끼리 막 지금 좋아 죽겠어 막. 예? 지들끼리 만나니까 시끌시끌한 거예요. 저 귀신들이 만나가지고 저 마귀 귀신의 영들이 이게 성경에. 그래서 귀신의 영들이 모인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누구 영? 우리는 여가 여기는 진짜 진짜라면 여기는 무슨 영이 모여? 예수 영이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영이라는 건 하나님의 영이잖아. 우리도 영이야. 저기도 영이고. 근데 영들이 모이는 거예요. 육신을 모이는 것이 육신, 육신이 모이는데 예수 없이 모이는 것은 귀신의 영들이 모이는 거고, 예수가 참말로 있어갖고 모이는 것은 하나님의 영들이 모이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이는 거고, 저기는 마귀 아들들이 모이는 것이고, 예수가 있어서 모이는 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이는 것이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에서 지금 교회마다 예배 드린다고 떠드는 저게 진짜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여서 저짓하는가 성경적으로 밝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 성경은 거짓이 없어요. 다 들었어. 그러면 이것을 얘기해서 저기 하나님 백성이 아닌지 긴지를 분별해야 할 거 아니에요. 드러내야 할 거 아니에요. 저게 진짜 우리는 이거, 이거 빨리 뛰어치고 가야 한다니까. 우리가 똑같은 저런 짓을 할 거 없잖아. 근데 지금 우리는 실제로 저같이 똑같은 짓을 않잖아요. 예? 십일조를 받는다고 뭐 저기다가 헌금 봉투 만들어 놓지도 않고 헌금 봉투 만들어 놓고 뭐 한 것도 없잖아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왜? 저 사람들 거다 하는 것을 똑같이 안 하려고. 우리 안 해. 그런 거. 예수님도 제자도 안 했기 때문에 안 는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믿음이 생기면 자기들 속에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나오고 믿음으로 역사하는 사랑이 나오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 자, 자원해서 자기들 속에서 하는 것이지. 그걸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막 너는 뭐 어렸을 때 나 새끼 나놓고서 막 때리면 너 율법 지켜라 이놈아, 세북 뭐 되라 뭐 돼 세북기 되라 막 그런 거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돈 내라 않잖아요. 우리 아들 우리 부모들이 자식 낳아놓고 그렇게 합니까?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자식들 보고 돈 갖고 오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봤어. 안 해봤어요.
돈은 돈 갖고는 안 씁니다. 마음이 참 착하면 그걸 주는 거예요. 도둑질 않고 대문도 못되지도 않고 술 안 먹고 돈 보면 쓸 때 쓰고, 에? 없는 형편에서, 에? 그냥 쪼개서 어머니 보고, 에? 요거 요거 남 갖고, 에? 쓰라고. 다만 십 원이라도 주고 오면 어머니가 아버지가 기쁘지. 우리는 진짜 이 땅에서 살면서 진짜 믿음으로 사느냐, 진짜 예수로 사느냐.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예수로 산다는 말이에요. 예수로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의인은 무엇이 있어야 의인이죠. 그죠? 그럼 무엇이 있느냐? 믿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의인에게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느냐? 특징, 특징이 하나님의 의가 있어. 그럼 하나님의 의가 뭐냐? 예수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확실해야지 교회 가서 덮어놓고 우리는 믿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우리 교인들은 다 예수 믿어. 웃기고 앉았어. 마음 물어봐 가서. 저거 가서 물어봐. 진짜 예수 있는가? 예수가 있는 사람들이 율법을 했어. 오늘 예배 드린다고 와? 성경에 없어? 없어요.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이 언제 한 번이나 우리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 예배 보자. 한 일이 없어요. 없어요. 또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서도 한 번도 나타나셔서 우리 아버지께 예배하자 한 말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예배를, 예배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그어놓고 확실하게 일러주고 말을 해놓고 예언해놓고 이걸 이룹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해놓고 십자가에서 이뤘어. 그것도 이뤘어. 예배도 완전하게 이뤘다고요. 무슨 예배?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사는 예배로. 각 사람들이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셋이 하나가 되는 걸로 딱 종집을 찍어놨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서 만나야만 형제고 그 만나야만 자녀, 자매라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 사람들끼리는 우리를 서로 어렵게 안 해요. 어렵게 안 해요. 힘들게 안 해요. 그런 사람들끼리. 왜? 어, 아버지를 모셨지, 아들을 모시고 신랑도 모시고 아버지도 모셨으니 기쁘니까 서로 기뻐서 서로 만나서 뭐래? 말세를 당하고 이 오늘 죽을지 모르는 우리들 죄한테 유혹을 받지 않도록, 죄, 죄한테 붙들리지 않도록, 얽매이기 쉬운 죄에 잡혀서 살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려고 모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강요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 죄 짓는 자를 보고 외치는 거예요.
너희는 자신을 속이지 말라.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죄 짓는 것이 속이는 겁니다. 죄, 죄가 뭐냐? 주님 뜻대로 안 사는 것이 죄예요. 죄는 다른 거 없어요. 안 믿, 그게 안 믿는 겁니다. 참말로 믿으면 믿음의 행위가 나와야지. 의를 행해야 한다. 의를 행하지 않는 게 죄예요. 죄, 의를 행하는 사람은 죄를 안 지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하는 거예요. 그 진짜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그때가 이때인데, 이때인데 예루살렘에서도 하지 마라. 말고 진짜 장소를 가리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장소를 가리지 않고 여기 뭐 저 서울 가서 예배 보자. 저 대전 가서 예배, 우리 교회로 가자 예배 보러. 그런 때가 아니고 장소를 가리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그 면을 싹 지워버리고 뭘로 고쳤어요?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고쳐버린단 말이에요. 언제인지 알아야지. 알아 몰라? 몰라. 모르니까 장소에서 얻다가 딱 만들어 놓고 그 장소와 그 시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십자가 붙여놓고 지금 전부 십자가 붙였든 안 붙였든 하여튼 어떻든 많은 것이 십자가를 붙였어요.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붙여놓고 우상을 섬기고 거짓말로 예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마귀가 살짝 탈을 쓰고 예수 이름 갖고 지금 속이고 있단 말이죠. 전부 예배라고. 성경에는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냐? 이때다! 이때가 언제? 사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 만날 때, 성령 받을 때라 이 말입니다. 성령 탁 받으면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진짜 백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날 고연히 예배 볼지다. 아이고 참 추접스러워. 예? 죄 짓고 다니는 것들이 예배 본대요. 하나님이 그런 죄지 죄인한테 예배를 받지 않습니다. 즉 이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후로는 깨끗하고 의로운 제사, 선제사를 받지 더러운 거 안 받아요. 그런 돈 내고 뭐 이거 예배라고 그런 거 안 받아요. 이제는 산제사, 그 무슨 산제사가 어떠냐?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면 그 믿음의 형제를 사랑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주는 것이 예배. 사랑하는 것이 예배라 이 말이에요. 어떤 형제가 먹을 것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 궁핍해서 응? 궁핍한데 그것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누가 막아요? 욕심이 막으면 어찌 그 속에 하나님 사랑이 있을까 보냐.
없다 이게. 아니 형제간이라고 하면서 믿는다고 하면서 먹을 것이 없는데 양식도 안 주는 사람이 쌀 한 말도 못 주는 그런 비정신이 이, 그, 그게 그게 그 속에 하나님 사랑이 있겠어요? 야고보서에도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음이, 응? 너희 믿음 없는 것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믿음을 보인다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형제들 앞에서는 형제들끼리 믿는다고 하면서 진짜 우리가 여기서 진짜 믿는 사람들이 모였어. 열 명이 있어. 근데 두 가정이 예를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 그러면 류찬송이가 배급 타서라도 줘야 돼. 내 거 나눠 먹어야 돼. 만약에 안 나눠 먹으면 이건 사기꾼이야. 사기꾼. 성경에 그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부자라고 하지 말고, 에? 가난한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 왜? 그래야 내 거 나눠 먹어야 하나님 좋아하지. 에? 무슨 얘기인지 가시죠? 부자만 오기 좋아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도 오면 좋겠어. 그러면 그런 사람과 같이 내 있는 것도 나눠 먹고, 응? 서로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해보게.